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원장입니다. 오늘은 제 블로그 내 사랑 류마티스에 2016년 2월 21일 날 올려진 글 중에서요, 루푸스의 각종 증상들 게시판에 들어오시면 루푸스 증상이 강하게 나타나는 어느 루푸스 여성분이 기록해 주신 본인의 루푸스 증상들, 이런 글이 올라와져 있고요. 이 루푸스 여성분께서 적어주신 이제 본인의 증상들입니다. 첫 번째는 변이 가늘고 묽어졌고, 두 번째는 눈이 흐릿하고 뻑뻑하다, 한 달 정도 됐고, 관절통이 심해졌고, 쭉 여러 가지 증상들 적어주셨는데 보기 좋게 제가 정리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루푸스에서 나타나는 천의 얼굴을 가진 증상들, 루푸스에서 나타나는 가장 다양하고 많은 증상들 중에서 이 여성분이 어떤 증상들을 호소하시는지 보면서 루푸스 증상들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변이 가늘고 묽어지는 현상, 장 증상이죠. 눈이 흐릿하고 뻑뻑하다. 루푸스에서 잘 나타나는 증상이 안구 건조 증상이고요. 구강 건조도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루푸스는 쇼그렌 증후군과 같이 나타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눈이 흐릿하고 뻑뻑한 증상 자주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루푸스에서 아주 잘 나타나는 증상 중에 하나, 근골격계 증상 중 하나인 관절 통증. 근데 이 여성분은 쇄골이나 어깨, 목, 무릎, 손가락 아주 다발성으로 관절 여기저기에서 통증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루푸스 여성분들 중에서 이렇게 관절 통증 호소하신 경우는 아주 많습니다. 눕는 것, 움직이는 것, 걷어있는 것이 벅차다. 이것은 무엇이냐면요, 극심한 무력감입니다. 팔다리에 힘이 하나도 없고 움직일 힘조차 기력조차 없을 정도의 극심한 무력감 또는 굉장한 피로감을 호소하게 됩니다. 만성 피로, 극심한 피로를 호소하는 것이 또한 루푸스의 증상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루푸스 여성분들의 루푸스가 좋아질 때는요, 보체 수치가 올라가거나 루푸스 활성도 떨어질 때, 루푸스가 좋아지는 상황일 때 어떤 변화가 나타나냐면 피로감이 덜해지고 움직일 기력이 좀 생긴다 라고 얘기하신 경우가 많죠. 물건을 잡으면 떨어뜨리게 되는 증상, 손에 힘이 없다. 쥐는 힘이 없어요. 근력이 떨어짐.
아까 만성 피로, 무기력 증상과 비슷합니다만은 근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루푸스가 심하게 나타나면 눕는 것, 움직인 것, 옷 입는 것, 이런 움직임 자체도 너무 힘들고, 물건 잡으면 떨어뜨릴 정도로 손아귀 힘도 떨어지니 몸이 그냥 축 처진 증상, 이런 몸이 힘이 하나도 없는 증상, 이런 상태에 도달하게 되면 기분도 굉장히 우울한 상태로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꿈이 너무 많고 자다 깨다를 반복하고 수면제에 의존하는 상태. 루푸스가 있는 분들은 잠을 못 자는 경우가 종종 있죠. 자주 깨거나 꿈을 많이 꾸는 경우가 많고 3, 4시간 자다가 바로 눈을 뜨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림, 이건 심장 증상이죠. 심낭염이 있을 때도 나타날 수 있고요. 뒷골이 땡긴다. 후두통이나 또는 편두통, 두통이 생기는 루푸스 여성분들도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상 루푸스에서 나타나는 여러가지 증상들 중에서 저에게 치료받고 있는 어느 루푸스 여성분의 루푸스 증상들을 중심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 루푸스는 증상이 매우 다양하므로 각종 증상들에 대해서 해석을 정확하게 해야 되고요. 그 해석에 따라서 정확하게 치료가 들어가야지 루푸스가 근본적으로 치료되는 근본적 임상적 관해 상태에 도달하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루푸스 증상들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